어, 조금 전에 영상을 만든 지 불과 한 시간도 안 지나서 또 하나를 연타로 만들고 있습니다. 아, 한번 만드는 게 재밌네요. <laughs> 아이고, 혹시 알아요? 누가 제 영상을 보고 좋아가지고 하, 멋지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서 제가 좋다고 졸졸 따라다닐 그런 팬들이 생길지요. <laughs> 그러든 말든 저는 제가 혼자서 신이 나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아, 뭐 근자에 에, 여담으로 여러분들에게 에, 들려주자면은 올 여름과 작년 여름에는 모기가 없어요. 모기 없어하고 참 좋습니다. 여름만 되면은 좋은 것은 많은데 나쁜 것 또한 그에 못지않게 있었어요. 그 중에 가장 곤욕스러운 것이 파리 모기였습니다. 파리 모기. 물론 더위도 있지만 여름이니까 더운 건 당연합니다. 더우니까 여름, 여름이죠. 그건 제게 두고, 이 파리 모기 때문에 아주 그냥 짜증이 나고 밤에는 잠을 못 자고 그랬었는데, 이상 기온 탓에 뭐 여러분들도 느껴서 알겠지만은 겨울이 좀 길었죠. 그리고 봄이 됐는데도 추위가 늦게 물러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혹독한 추위에서 일차적으로 아마 어, 모기 알들이 아마 추위를 견디지 못하고 다 죽어버린 것 같아요. 또 살아서 있던 모기도 다 얼어 죽어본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요즘에는 봄철에 그 비가 그렇게 많이 안 왔어요. 예전에 많이 왔거든요. 근데 요즘엔 잘 안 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물 웅덩이가 아, 별로 없어가지고 모기들이 남아있는, 그나마 남아있는 모기들이 알을 까서 번식, 이 새로운 세대를 키워내고 싶어도 그럴 만한 환경이 조성이 되지 않아가지고 아마 모기가 없는 것 같아요.
무엇이든지 나쁜 점이 있으면 좋은 점도 있고, 좋은 점만 있는가 하면은 또 나쁜 점도 있고 그러더라고요. 항상 나쁜 것이 백 퍼센트 나쁜 건 아닙니다. 아주 뭐 개중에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나쁜 것도 있지만은, 그러나 대부분의 평범한 것들은 나쁜 것이 있는가 하면은 그 이면에 또 좋은 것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동, 동전의 양면처럼 그런 특성 가지고 있어서 때로는 이 이상 기후가 아, 이렇게 쾌적하고 좋은 환경을 조성하는데 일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은 뭐 어떻게 생각하든 말든 제가 판단하는 바로는 그렇습니다. 아, 그건 그렇고, 오늘은, 어, 오늘 뭐 오늘이고 뭐고 간에 오늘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유튜브를 통해서 만들고 있는데, 에, 제가 이렇게 머리도 기르고 수염도 기르고 머리 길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뒤에, 뒤에 머리도 묶고 하니까 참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다고 궁금하시겠죠. 네, 저는, 어, 이 기계 분야로 해가지고, 어, 설계를 해서 조그마한 개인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뭐, 뭐 특별히 누가 간섭하는 사람도 없고, 뭐 직원도 일부러 안 뒀습니다. 관리하기 귀찮으니까. 있으면 봉급 줘야죠. 또 사 대 보험 들어줘야죠. 또 물론 직원이 제 눈치도 보겠지만 저 또한 직원 눈치를 봐야 해요. 뭐 또 또 막 막 대먹을 때는 그냥 윽박질러면 되겠지만은 그러긴 싫습니다. 근데 더욱더 중요한 게 뭐냐. <laughs> 아직 사업이 초기 단계라 이 고정적인 매출이 예, 아직 형성이 되고 있지 않아요. 많을 땐 많고 없을 땐 없고 들쑥날쑥합니다. 그런데 직원이 있어버리면은, 어, 매출이 좋을 때는 그 직원이 자기 몫을 해내겠지만은 없을 때는 고스란히 제가 생돈을 물어내야 합니다. 아직은 그럴 정도의 여건이 아니가지고 혼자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아주 편해요. 때로는 저 여기서 밤늦게 일하다 보면은 다른 사무실 다 퇴근하고 나면은 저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홀라당 벗고 돌아다니기도 합니다. <laughs> 요즘 프로에 뭐 자연인, 나는 자연인이라는 프로가 있는데 아마 <laughs> 제가 더 자연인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지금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에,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이겁니다. 자신의 좋은 개성을, 좋은 개성을 때로는 드러내야 한다는 겁니다. 때로는 드러내야 해요. 각기 모든 생명의 개체마다 그 고유의 개성이 있거든요. 그 고유의 개성이 곧 그, 어, 생물의 종의 특성이기도 하죠. 그런데 그 개체가 자신의 특성을 드러내지 못하고 숨기고 있으면은, 숨기고만 있다면은 그 개체의 존재 가치가 없는 겁니다. 우리나라 싸이 작년에 아주 대히트를 해버렸던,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완전 미치고 환장하게 만들어버린 이 싸이, 거기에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뭐였겠습니다. 뭐였겠습니까? 바로 싸이가 가지고 있는 싸이만의 고유한, 아주 고유한 걸 숨김없이 드러냈기 때문에 가장 싸이다운 모습으로 이 사람들 앞에 보여줬기 때문에 성공했던 겁니다. 만약에 그, 그 친구가 이 친구 흉내내고 저 친구 흉내내고 싸이 이전에 케이팝 및 한류 열풍으로 해가지고 그 먼저 세상 무대에 나갔던 그 친구들 흉내냈더라면 절대로 싸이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. 다 무시하고 자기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로 나왔기 때문에 성공했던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남의 것 따라하려고만 하지 마십시오. 물론 처음에는 내가 어찌 해야 할지를 모르니까 따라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어느 수준에 이르면은 여태껏 습관화되온 그처럼 남의 것 모방하면서만 살지 마십시오. 자기 고유의 모습을 창조해가면서 사는 게 멋진 인생이고, 또 남들이 봐서도 그게 참 보기 좋습니다. 그냥 남의 것 베끼려고만 달라들면은 뭐가 좋겠어요. 중국 그 친구들 베끼는 거 좋아하죠. 예? 물론 물건을 팔아서 돈을 많이 벌었을지 모르겠지만은 중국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뭡니까? 모방, 모조, 짝퉁. 예, 안 좋습니다. 중국이 절대로 좋은 나라로 되기가 힘든 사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 모방하는 습관. 모르겠어요. 언젠가는 자신들만의 뭐 창조성도 나오겠지만은 그 단계가 되기 전까지는 아마 그 속여먹는 그 습관을 고치지 않는 이상은 강대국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선진국은 못 됩니다. 예. 그래서 아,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아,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이 자기 자신만의 개성을 때가 되면 과감없이, 아니, 과감하게 드러내라 이겁니다. 아, 또 조금 전에 방구를 한번 꼈더니는 속이 시원하네요. 음. 여러분, 이 방구 끼는 것을 너무 창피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. 때로는 한번 팡팡 끼워보세요. 예? 물론 냄새는 나겠지만은 <laughs> 방구도 용감하게 끼어야 합니다. 어, 저요, 말은 이렇게 하지만은 이제 가족들 앞에서는 뭐 그런 되는데 솔직히 남들 앞에서 방구, 크, 이것은 용기라기보다는 매너에 속하기 때문에 그것은 제가 안 씁니다. 지금 혼자 있으니까 방구랑 방 끼, 꼈는데 여러분 끼고 싶을 때 마음대로 끼십시오. 단 여러 사람들 앞에서는 하지 마십시오. 혼자 있을 때만 해도 마음껏 끼십시오. 이번 영상 끝. 아, 이게 아니지. 끝. 안녕.